반갑습니다. 자연폴 이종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드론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드론은 제가 오래전에 구입한 제품인데요. 제품명은 에스지 구공육 프로입니다. <clears throat> 어, 오래전에 구입했지만은, 어, 요즘도, 어, 제가 가끔 날리고 있는 드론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그 사용법을 한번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것을 이제 펼 때는 이렇게 펴면 되겠습니다. 조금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펴고, 이렇게 펴고 나면 여기 이쪽에 이제 그 카드가 들어갑니다. 예. 저장 카드가 들어가는데 여기서 사진하고 동영상을 <clears throat> 어, 여기 저장되고요. 물론 휴대폰으로 연결하면 휴대폰에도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요거 이제 앞에가 카메라입니다. 이쪽이 카메라가 달려 있는데 이것을, 어, 뺄 때는 약간 뒤쪽에 밑에를 눌러서 이렇게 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카메라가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배터리가 있는데 배터리가 뒤쪽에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서 빼면 되고요. 예. 배터리가 시간이 오래 안 갑니다. 저가 드론이라서, 어, 시간이 오래 안 가고, 이게 제가 충전을 계속 하다 보니까 이게 부어요. 부어서 하나는 버렸습니다. 너무 부어 가지고 안 들어갑니다. 아예. 에, 그래서 저가는 그런 게 조금 이, 어, 문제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이게 지금 좀 오래돼서 저는 한 오 분 정도밖에 못 날립니다. 거의. 예. 자, 요것을 배터리를 넣을 때, 이 제품 배터리 넣을 때 맨 끝에서 위에를 눌러서 넣어야 됩니다. 예, 깨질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야 되고, 그러면 이, 이 드론 본체는 설명을 <clears throat> 제가 했습니다. 그 다음에 조정기입니다. 조정기. 이 드론을 조정하는 조정기인데 이것을 설명을 제가 좀 드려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정면으로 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오른쪽에 여기 보면은, 어, 사진을 찍는 게 있습니다. 사진을 찍고 그 다음에 요거는 비디오를, 어, 찍는 거고요. 오른쪽은 스피드, 그리고 요거 리턴 버튼입니다. 돌아오는. 근데 이제 이것을 두, 그 드론과 조종기를 페어링을 해야 되거든요. 서로 연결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연결하고, 어, 할 때 요 두 가지, 요 사진 버튼과 요 스피드 버튼이 필요한데, 지자기 보정이라 그래 가지고 자기장을 보정하는 것은 요 오른쪽에 사진 버튼을 오 초간 눌러야 되고, 그 다음에 자이로스코프라고 해가지고, 어, 드론, 이 드론이 균형을 잡는 어, 보정을 해야 됩니다. 그것은 요 스피드 버튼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을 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드론 앱으로, 어, 보면서, 어, 어, 드론을 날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하는 것은 이제 실내에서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고 실내에서 한번 날려볼 작정입니다. 그러면, 어, 실외에서는, 어, 더 쉽죠. 예, 더 쉽고, 시-, 그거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드론을, 어, 키면 됩니다. 드론을 누르면 이렇게 드론 요 버튼을 누르면 드론에 불이 들어오죠. 예, 이것은 조종기를 먼저 켜도 사실 됩니다. 별 문제는 없어요. 자, 드론을 켜고 그 다음에 조종기를 켜겠습니다. 조종기를 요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조종기가 이렇게 켜집니다. 그러면 두 개가 이제 페어링이 된 거예요. 지금 다 멈춰 있네요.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있는 이 자기, 어, 지자기 보정이라는 이것을 해야 돼요. 예. 자, 이것을 calibration을 합니다. 예, calibration을 하는데 이것을 오 초간 누르겠습니다. 두 개가 지금 멈춰 있죠, 불이. 오 초간 누르면 이 끔찍 끔뻑하죠. 예. 그때 이제 이것을 돌려줘야 되는데 제가 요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래 끔뻑 할 때 수평으로 그대로 잡고, 예, 이것과 수평으로 잡고 조종기와 이렇게 돌립니다. 그럼 삑 소리가 나죠. 그러면 이게 calibration이 된 겁니다. 그 다음 이렇게 수직으로 들고 카메라가 밑으로 가게 수직으로 들고도 돌리면 삑 소리가 나죠. 이렇게 하면 이게 이제, 에, calibration이 된 거예요. 이 조종기와, 아, 이 조종기와, 어, 드론이 calibration이 된 거예요. 그러면 다시 이제 하나를 더 해야 되는데, 그거는 뭐냐 하면은 이 자이로스코프라 그래 가지고 스피드 버튼을 오 초간 누르면, 어, 여기에 앞에 있는 카메라, 카메라가 짐벌 보정을 하고, 어, 그리고 이, 저, 일정한, 어, 드론이 일정한 수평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센서가 제대로 작동합니다. 지금 카메라 돌아가죠. 카메라 보정을 하고 있어요. 또 돌아왔죠. 요렇게 해서 깜빡깜빡하고 그대로 멈추면 다 된 겁니다. 예. 요렇게 멈추면 완료가 된 거예요. 그 다음, 자, 여기를 보면, 자, 이걸 보겠습니다. 여기를 보면은 모드가 일로 되어 있습니다. 일로. 일로 되어 있으면, 자, 지금 이걸 타면 돌아가죠. 예. 스타트는 이렇게 합니다. 스타트 끌 때도 하고 옆으로 이렇게 누르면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안쪽으로 누르면 스타트가 되는데, 여기서 날려 볼게요. 위로. 위로 날리거나 뜨거나 하면 안 됩니다. 꺼집니다.
예, 다시요. 자, 스타트를 했고 위로 레버를 하면 공, 위로 떠야 되는데 꺼지죠. 왜 그러냐면 이 모드 일이 지피에스가 지금 연결 안 된 실내에서 하는 모드거든요. 실내에서 띄울 때는 락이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락을 풀어줘야 돼요. 락을 풀어주는 방법은 비디오 버튼을 오 초간 누르는 겁니다. 그러면 락이 풀립니다. 그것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실내에서는 사실 굉장히 위험하죠, 날리기가. 근데 제가 한번 날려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실내인데, 에, 실내에 호버링이 되기 때문에, 어, 크게 위험한 건 아닙니다. 그래도 초보자는 안 하는 게 좋아요. 밖에서 하시는 게 좋고. 자, 제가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어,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호버링 할 때 오른 이, 이 레바에 이 조정기에 뒤쪽에 있는 좌우, 이쪽에 두 개의 버튼이 있고 이쪽에 버튼이, 오른쪽에 두 개의 버튼이 있고 왼쪽에 두 개가 있거든요. 오른쪽에 두 개는 카메라를 아래 위로 조정하는 겁니다. 아래 위로. 그 다음에 이쪽에, 이쪽에 있는 것은 왼쪽에 있는 것 중에 가장 왼쪽에 있는 거. 요것이 바로, 어, 호버링 버튼입니다. 그냥 일정한 수준의 그 높이에서 그대로 떠 있는 거죠. 새처럼. 그래서 이 호버링 버튼을 이용해서 제가 한번 띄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두 번째 있는 건 요거는 headless라 그래가지고 이 드론이, 드론이 떴을 때 이 왼쪽으로 하면, 왼쪽을 누르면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을 누르면 오른쪽으로 가는데 이렇게 거꾸로 돼 있을 때 반대로 움직이거든요. 오른쪽으로 하면 왼쪽으로 움직이고 오른, 왼쪽으로 하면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이럴 때, 이럴 때 사용하는 겁니다. 예, headless는 어, 무조건 오른쪽으로 움직이도록 하는 거죠. 조정이 편하겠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먼저 한번 띄워 볼게요. 자, 시동을 걸고 누르면 지금 꺼지죠. 꺼졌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어, 락이 걸려 있다 그랬죠. 모드 일에서는. 제가 비디오 버튼을 오 초간 누르겠습니다. 자, 이러면 락이 풀린 거예요. 이제는 드론이 뜹니다. 자, 됐죠. 어, 오른, 왼쪽에, 왼쪽 버튼을 누르면, 자, 떠 있죠. 지금 방 안에서 떠 있습니다. 이 밑으로 이제 밑으로 내리, 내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착륙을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모드 일에서는, 모드 일에서는 안 뜹니다. 실내에서. 그때는 비디오 버튼을 오 초간 눌러서 락을 풀어야 떠요. 자, 그 다음에 스타트를 하고, 호버링 버튼은 좌측, 좌측에 있는 두 개의 버튼 중에 좌측 겁니다. 이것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떴죠. 이 호버링은 그대로 되어 있는 겁니다. 네. 자, 자, 착륙하겠습니다. 착륙은 매나 호버링 버튼으로 내리면 됩니다. 자, 아, 조금 나갔네요. 예. 날개는 있습니다만 실내에서 이렇게, 자, 이렇게, 에, 제가, 아, 테스트를 했습니다. 지금 방금 실내에서 하다가 제가 이쪽에 날개가 하나, 예, 저기 식탁, 식탁 밑에 의자에 부딪혀 갖고 날개가 하나 나갔습니다. 예, 테스트를 하다가 나갔네요. 물론 요거는 지금 제가 그 요거 사놓은 게 있습니다. 사놓은 게 있어서, 어, 뭐 큰 문제는 없습니다. 하나를 교환을 하면 되죠. 자, 실내에서는 상당히 좀, 어, 힘듭니다. 왜냐하면 이게 정확하게, 에, 내리고 하질 않기 때문에, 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그 밖에서도 지금 나무에도 걸리고 이래 가지고 날개를 몇 번 깨어 먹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저거는 이제 교환을 하면 되고, 여러분들은 실내에서는 가능하면 날리지 말고 바깥에서 모드 이 상태에서 날려야 됩니다. 모드 이 상태가 되면, 어, 지피에스 연결해 가지고, 어, 되거든요. 그러면, 어, 리턴도 잘 되고 하니까 그렇게 하고, 또 너무 멀리 보낸다든지 이러면 잊, 잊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조심하시고, 그 다음, 어, 좀 넓은 빈 공간에서 해야 됩니다. 아주 복잡한 공간에는 위험해요. 그래서 빈 공간에서 이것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그 다음 이제 그 앱 설정을 해야 하는 걸 잊어먹었네요. 자, 앱을, 앱을 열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지금, 어, 요겁니다. 에이치펀 프로라고 돼 있는데 이것을 해야 되는데, 이걸 할 때는, 어, 먼저, 어, 와이파이를 잡아줘야 됩니다.
지금 와이파이가 없죠. 안 잡혀 있죠. 그래서 지금 안 나타나는 겁니다. 와이파이를 먼저 껐다가 키면, 어, 여기 나타나죠. 여기에 엑스엘 프로 사케이 오지 뭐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게 이렇게 하면 확인이 된 거죠. 예, 연결이 됐어요. 그러면 이 앱을 키면, 자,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자, 자, 이렇게 나타났어요. 저쪽으로 이제 해볼게요. 자, 이쪽으로 하고, 제가, 아, 밑에, 예, 버튼을, 어, 카메라, 카메라, 어, 조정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아래 위로 움직이게 됩니다. 뒤에 오른쪽 뒤쪽에 있는 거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로도 지금 그 조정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 레바를, 예, 레바를 움직여서 띄울 수도 있습니다. 이 실내에서는 너무 위험한데 여기에 대해서, 어, 하면 되고, 여기에서 이제 그 비디오를 이렇게 찍게 되면, 이 버튼을 눌러서 비디오를 찍게 되면 여기도 이제 비디오 버튼 있죠. 찍게 되면은, 어, 요렇게 켜놓은 상태에서는 핸드폰에서도, 어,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어, 아까 처음에 그 보여주신 카드에도 저장이 되고요. 그거는 이제 여러분이 뭐, 어, 테스트를 하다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드론, 어, SG906 PRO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